미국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 러시아의 미 이십팔 하보크, 그리고 유럽의 타이거 공격 헬리콥터는 든든한 화력 자산이지만 높은 가격 때문에 충분한 수량을 도입할 수 있는 국가는 한정되어 있다. 하지만 공격 헬리콥터가 등장하기 이전부터 정찰이나 수송용 헬리콥터의 무장을 장착한 무장 헬리콥터가 운용되었었다. 기술의 발전은 무장 헬리콥터의 능력을 확장시켰고 현재도 다양한 종류가 개발 및 운용되고 있다. 또한 세계 군용 헬리콥터 시장에서 경쟁하려면 무장 옵션을 내놓는 것이 필수적이다. 다목적 헬리콥터 시장에서 중요한 축이 되고 있는 무장 헬리콥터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gunship gunship으로도 불리는 무장 헬리콥터 armed helicopter는 다목적 헬리콥터의 무장을 장착하고 무장 운용을 위한 장비를 추가하는 수준으로 제작된다. 이런 이유로 기존에 도입한 헬기를 쉽게 활용할 수 있고 무장 수준에 달려있지만 기존의 임무도 계속 수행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한다. 전문적인 공격 헬리콥터 attack helicopter는 도입에 많은 비용이 들고 정찰과 공격용으로만 활용할 수 있어 운용폭이 제한된다. 이런 이유로 무장 헬리콥터를 도입하여 운용하는 국가가 늘어나고 있다. 헬리콥터는 활주로가 필요 없고 로터가 방해받지 않을 정도의 착륙 공간만 확보된다면 산악, 사막, 해변, 함선 등 다양한 공간에 이착륙할 수 있다. 헬리콥터가 실전 운용을 시작한 제이 차 세계대전 후반과 한국전쟁에서는 관측, 연락, 환자 수송, 수색군안에 사용되었다. 무장 장착은 미 해병대가 헬리콥터 측면 도어에 기관총을 장착했지만 조종사 구조시 근접 환적에 대한 제압 사격용으로 한정되어 있었다. 천구백오십사 년대부터 알제리에서 알제리 독립 세력과 전쟁을 벌이고 있던 프랑스군은 산악 지형에서 헬리콥터의 유용성을 절감하고 많은 수의 헬리콥터를 운용했다. 그리고 대규모 병력의 신속한 전개를 위해 병력 수송용 피아세키 피어세츠키 에이치 이십일 또는 시콜스키 시코스키 에이치 삼십사 칠 대 그리고 정찰과 백업을 위한 에어로스파시알 에로스파시알 알루엣 얼라웹 삼 일에서 이 대로 구성된 디아이에이치디티에이씨에이치엠이엔티에스디 Intervention Helicopter로 불리는 헬리콥터 수송부대 Helicopter Intervention Unit을 편성하여 운영했다. 한 개 디아이에이치는 백에서 백오십 명의 병력을 수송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 프랑스는 디아이에이치 운용을 통해 수송 헬리콥터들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리고 에이치 삼십사 헬리콥터 객실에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장착하거나 알유에프 삼 헬리콥터 측면에 에스에스 십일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한 무장 헬리콥터 armed helicopter를 운용하게 되었다. 포르투갈도 천구백육십 년대 해외 작전에서 알유에프 삼 헬리콥터 조종석 뒤 객실에 엠쓰리 오십구경 기관총이나 엠지 백오십일 이십 밀리미터 기관총을 장착한 화력 지원용 헬리콥터를 운용해 수송 헬리콥터와 지상의 병력에 대한 화력 지원을 담당하였다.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로데지아도 포르투갈처럼 알유에프 삼 헬리콥터에 기관총과 기관포를 장착하여 운용하였다.
미국은 알제리에서 프랑스군의 경험을 발전시켜 베트남 전쟁 동안 헬리콥터로 대규모 병력을 적 후방으로 투입하여 작전 교두보를 마련하는 heliborne heliborne 작전 개념을 애용했다. 그리고 유에이치 원 휴이휴이 헬리콥터의 기관총, 로켓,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하여 무장 헬리콥터로 활용했다. 하지만 미 육군의 무장 헬리콥터 개발은 프랑스의 알제리 경험도 참고했지만 내부적으로 수행된 연구에 의해 진행되었다. 미 육군은 천구백오십오 년 초반부터 고정육기와 헬리콥터의 기관포나 로켓을 장착하여 대전차 공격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Able First Able First 프로젝트를 진행했지만 실망스러운 결과에 프로젝트는 중단되었다. 하지만 미 육군 항공학교 교장 카리튼 칼 아이 퍼턴 준장은 헬리콥터를 사용한 화력 지원 임무 가능성을 알아보고자 관련 연구를 계속했다. 천구백오십육 년 팔월 미 육군 항공학교에서 한국전쟁에서도 사용되었던 벨벨 에이치 십삼 수슈 헬리콥터에서 오십구 경 기관총과 팔십 밀리미터 로켓 네 발을 발사하면서 시험이 시작되었다. 천구백오십칠 년까지 에이치 십삼, 에이치 십구, 씨에이치 이십일, 유에이치 삼십사 헬리콥터를 대상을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이 점 칠오 인치 로켓 등의 무장을 운용하는 시험을 계속했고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에는 에스에스 십 대전차 미사일도 시험 발사했다. 헬리콥터에서의 무장 운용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미 육군은 천구백육십이 년 초반부터 이 점 칠오 인치 로켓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이 장착된 유에이치 원 에이 헬리콥터를 베트남 전쟁에 정찰용으로 운용하기 시작했다. 미 육군은 다목적 전술 수송 중대 ATTCOUTILITY Tactical Transport Company에 배속된 유에이치 원 에이 헬리콥터 열다섯 대의 엑스엠 삼십칠, 삼십구 경 기관총과 이 점 칠오 인치 로켓을 장착하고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부터 약 오 개월간 무장 헬리콥터의 유용성을 평가했다. 약 천팔백 시간을 운용한 결과 무장 헬리콥터의 호위를 받은 수송 헬리콥터의 피탄율이 크게 감소했다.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도입된 엔진이 강화된 유에이치 원 비부터 본격적인 무장 헬리콥터로 운용하기 시작했다. gunship으로 불리기 시작한 유에이치 원 비 무장 헬리콥터는 동체 뒷부분에 엑스 백오십육 Universal Mount Universal Mount를 장착하여 무장을 운용했다. 미 해군도 유에이치 원 비 헬리콥터에 조종석 방탄판을 설치하고 양측면 도어에 기관총과 사수를 배치하여 하천 순찰대에 배속시켰다. 그러나 중량 증대로 기동성이 떨어지자 유에이치 원 씨로 플랫폼을 교체했다. 유에이치 원 헬리콥터가 성능이 D형과 H형으로 개량되면서 무장 운용 능력이 향상되었다. 유에이치 원 무장 헬리콥터는 베트남 전쟁에 에이에이치 원 코브라 코브라 공격 헬리콥터가 투입된 이후에도 많은 양이 운용되었다. 미 육군은 유에이치 원 외에도 씨에이치 사십칠 치누크 시눅 대형 헬리콥터를 개량한 에이씨에이치 사십칠 에이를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베트남에서 운용했다.
무장은 측면 무장 장착대에 엠 육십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 엠 투 에이치비 오십구경 기관총, 엠 이십사 에이 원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이 점 칠오 인치 로켓을 장착했다. 하지만 실험적 성격으로 운용되었고 천구백육십팔 년까지만 운용되었다. 유럽의 나토 회원국들도 천구백육십 년부터 바르샤바 조약군의 지상군을 막기 위해 다양한 무장 헬리콥터를 도입했다. 독일 엠비비엠이에스에스이알에스씨에이치엠아이티티 볼카우블라 엠 포백오, 이탈리아 아고스타 어거스타 에이백구, 영국 웨스트랜드 웨스틀런드, 링스 링크스, 프랑스 에어로스파시알 에로스파시알 알루엣 얼라우엣 삼과 가젤 거젤이 대표적이다. 이 헬리콥터들은 각국의 요구에 따라 하대전차 미사일이나 토우 대전차 미사일 사에서 팔 발을 장착하고 언덕이나 숲 뒤에서 매복 공격하는 작전을 구사했다. 유럽제 무장 헬리콥터들은 유럽 전장이 아닌 장소에서 실전을 치렀다. 천구백팔십이 년 벌어진 포클랜드 전쟁에서 영국 해병대가 웨스트랜드 웨스틀런드 스카우트 스카우트 헬리콥터에 에스에스 십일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하고 화력 지원용으로 사용했다. 영국 육군은 걸프전 동안 토우 대전차 미사일로 무장한 가젤 헬리콥터와 링스 헬리콥터를 운용하여 이라크군의 티 오십오 전차 등을 파괴했다. 경장갑인 다목적 헬리콥터는 비교적 느린 속도 때문에 적의 대공사격에 취약하다. 방어력 향상을 위해 장갑판을 장착할 수 있지만 소총탄 또는 중구경 기관 총탄 정도의 방어만 가능하다. 그러나 자연 지형과 각종 장애물 뒤에 숨어 기습 공격이 가능하고 높은 기동성으로 재공격 기회를 가질 수 있어 화력 지원 수단으로 인기가 높다. 최근에는 대테러전, 반군 퇴치, 마약 단속 등에서 운용비가 많이 드는 공격 헬리콥터 대신 다목적 헬리콥터 기반의 무장 헬리콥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 다목적 헬리콥터를 무장 헬리콥터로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무장을 장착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운용할 수 있는 무기의 종류가 늘어나면서 운용을 위한 장비가 추가되고 헬리콥터를 위협하는 무기가 발전하면서 방어에 필요한 생존 장비도 늘어나는 추세다. 초기 무장 헬리콥터는 조종석 후방 객실에서 사수가 기관총이나 기관포를 운용했기 때문에 조종사 입장에서는 무장 운용에 관여할 일이 거의 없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표적을 전방에 두고 화력을 집중하여 파괴할 수 없다. 이후로 무장 헬리콥터는 동체 측면에 무장 장착용 마운트를 설치하고 여기에 각종 무장을 탑재하는 방식으로 개발되었고 조종사들이 사수의 역할까지 맡게 되었다. 베트남전에서 사용된 유에이치 원 무장 헬리콥터는 주조종석 앞에 로켓탄 조준용 엑스엠 육십 접이식 조준경 건 사이트가 달려있었고 부조종석 앞에는 엠 육십 기관총 또는 미니건 조준과 발사에 필요한 전용 광학 조준 발사 장비가 달려있었다. 조종사들은 조준경을 사용하여 목표에 대한 탄착 정밀도를 높였다. 무장 헬리콥터의 기본 무장은 기관총 또는 기관포다. 기관총은 총탄과 포워드 포드식 또는 벨트 급한 벨트 피드식으로 운용된다.
포대식의 경우 내장된 기관 총탄 또는 기관 포탄이 적지만 기체 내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 벨트 급판식 기관총이나 기관포는 객실에 탄약통이 있고 벨트를 통해 무장까지 연결된다. 많은 탄약을 적재할 수 있지만 객실 공간을 차지하게 된다. 대전차 미사일은 전차 사냥 외에도 강화 진지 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위해 사용된다. 하지만 미사일의 유도 방식에 따라 필요한 장비가 달라진다. 프랑스가 알제리에서 무장 헬리콥터에 운용한 에스에스 십 등의 일 세대 대전차 미사일은 수동 시선 유도 방식 엠씨오에스엠에이엔이에일 Command to Line of Sight를 사용한다. 미국도 이 미사일을 제너럴 일렉트릭 지지에이엔이알에이엘 일렉트릭에서 에이지엠 이십이라는 이름으로 면허 생산했다. 이 미사일은 부조종사가 육안으로 목표를 확인하고 조준기를 이용하여 유도한다. 이후 유선 반자동 시선유도 에스에이씨오에스에스이엠아이 Automatic Command to Line of Sight 방식의 비지엠 칠십일 포 대전차 미사일 또는 하대전차 미사일을 운영하게 되면서 기수 하단 또는 조종석 상단에 부조종사가 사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광학식 조준기가 장착되었다. 발사 후 망각 fire and forget이 가능한 레이저 유도 방식의 에이지엠 백십사 헬파이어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은 레이저 표적 조사기 laser target designator가 장착된 스마트 발사대나 전자광학 pod를 사용하여 운용된다. 이 경우 표적 지정은 조종석에 장착된 다기능 디스플레이 엠에프디 Multi Function Display를 통해 이루어진다. 로켓탄 운용은 무유도냐 유도냐에 따라 달라진다. 무유도 로켓의 경우 광학식 조준기를 사용하여 조준되지만 유도 로켓의 경우 레이저 유도 대전차 미사일과 동일한 방식으로 운용된다. 이 밖에도 다양한 무기가 시험되었다. 베트남 전쟁 당시 미 육군은 오에이치 십삼 헬리콥터에서 소형 네이팜 네이팜탄을 투하하는 시험을 실시했었고 씨에이치 사십칠 대형 수송 헬리콥터를 사용하여 최루 분말이 채워진 엑스엠 구백이십이라는 실험용 폭탄을 투하했다. 유에이치 원 헬리콥터를 사용하여 육십 밀리미터 또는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탄을 공중에서 투하하기도 했다. 또한 착륙 지점을 확보하기 위해 씨에이치 오십사 헬리콥터에서 엠 백이십일만 파운드 폭탄과 비엘유 팔십이, 비만 오천 파운드 폭탄을 투하하기도 했다. 과거에는 무장 운용을 위해 전용 장비를 장착했지만 최근에는 디지털화된 항전 장비에 통합할 수 있는 공통 임무 컴퓨터 Common Mission Computer를 사용한 모듈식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 대표적인 업체는 유럽의 에어버스 헬리콥터로 이천십육 년 삼월 에이치에프알씨이 지더블유에스제이엔이알아이씨 Weapon System라는 모듈식 무장 시스템을 선보였다. 에어버스 헬리콥터 관계자는 에이치에프알씨이 지더블유에스가 민간 헬리콥터에 쉽게 통합하여 군사용 헬리콥터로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고.